김정은의 신임을 받을 정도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측근이라는 소리인데 혹시 제 측근 중에 이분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.
그렇죠.
어이?
누구네?
어이?
누구네?
김여정이 아닐까.
여동생.
여동생이. 이 정도는 돼야 이렇게 노하지 않을까.
그래서 지금 종민 씨의 궁금함과 여러분의 궁금함
네.
네.
풀어드리기 위해서 고영한 박사님이 지목한 이 부정부패 온상의 주인공이 누군지 자, 제가 판넬로 준비했어요.
여자네.
제가 판넬로 준비했어요.
여자네.
여자야.
여자네.
첫 번째 비리 스캔들의 주인공은 여성입니다. 힌트를 드리자면 김정은의 최측근이에요.
김여정.
그렇죠.
그리고 여성입니다.
나는 딱 머리 모양 보니까 알겠네. 최선희.
최선희.
왜냐면 외국도 많이 다니고 해먹자고 맘먹으면 이것저것 해먹을 수
해먹을 수 있죠.
그렇죠.
있고. 약간 머리 모양도 최선희.
자, 일단 사진부터 공개할게요. 윤아 씨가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.
저요?
그래. 우리 다 조용히 하자.
전직도 이만갑 가족이니까 사진을 공개.
네.
아.
사진을 공개.
아.
누군지 아시겠어요?
아, 사진이 바뀌질 않네.
아, 옛날에 나왔을 때랑 그때 그 사진이에요.
옛날에 나왔을
아, 계절감도 없네. 아, 정말. 현송월.
정답입니다.
역시.
자, 바로 현송월. 이고 직책은 뭐 아시다시피 조선노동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입니다. 이런 북한의 몇 안 되는 고위직 여성이 도대체 어떤 부정부패 비리를 저질렀을까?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죄명, 죄명을 공개하겠습니다.
네.
죄명.
이게 다 나온 거예요, 지금?
예. 굉장히 많아요. 첫 번째, 좀 충격적인데 불법 청탁. 두 번째, 뇌물수수. 세 번째, 차명회사 운영. 사실은 이게 대한민국에서도 이 세 가지가 별개의 죄가 아니거든요. 차명회사를 운영하면서 뇌물을 받고 그 뇌물을 받으면서 불법 청탁을 들어주는 이게 일종의 부정부패의 가장 큰 한 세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걸 김정은의 최측근인 현송월이 저질렀다라는 얘기라 전 사실은 이 인터뷰 보고 굉장히 눈과 귀를 의심했는데 이 정도면 이거 압수수색 받아야 돼요. 사전 구속영장 발부됩니다.
해외 못 나가고.
예, 예.
야, 저 뒤에 군인들보다 앞에 있었어.
경호원들보다 옆에.
어.
항상 저렇게.
어? 야, 옛날 가수 때구나.
내 솜씨 정말로 번개 같다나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날 보고 춤맞춰려래요. 원수님께서 제일로 사랑하시는 우리 군대와 인민을 위하여 예술 창작 창조의 불길을 더욱 세차게 지펴 올리겠습니다. 위대한 김정은 시대를 주체문화예술의 일대 전성기로 빛내기 위하여 힘차게 진군 또 진군해 나아갑시다.
군복을 입고 있네요.
네, 군복 입고 있다는 거는 군사칭호까지 받았다는 거죠.
오, 100마리 탔어요?